여러분은 이 세상의 미래에 대해서 낙관적으로 생각하십니까? 부정적으로 생각하십니까? 어떤 면은 훨씬 더 편리해질 것이지만 어떤 부분에서는 특별히 도덕적인 면, 영적인 면에서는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더 많은데요. 그러한 예상은 전혀 새로운 것이 아닙니다. 인류의 역사가 그 패턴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이죠. 6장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라 일컫는 사람들이 사람의 딸들, 즉 셋의 후예들이 가인의 후예들과 관계를 맺게 되었고 자녀들이 태어나게 되었는데 그들은 당대의 권력과 영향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문제는 그들의 삶의 모습이 하나님이 의도했던 것과는 전혀 다른 쪽으로 확산되어 갔다는 거죠. 성경은 세상의 모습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하였다. 땅에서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행위가 부패하였다. 끝내 하나님은 힘든 결정을 하기에 이르죠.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포악함이 땅에 가득함으로 그 끝날이 내 앞에 이르렀으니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 혹시 자기가 만든 도자기를 직접 깨트려 버리는 도공에 대해서 자기가 그린 그림을 다 찢어버리고 새롭게 시작하는 화가의 마음을 헤아리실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어떤 결정과 행동을 하시기까지는 인내하시고 기회를 주시고 또 생각하시는 고뇌와 결단의 과정이 있었다는 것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심판 자체로 모든 것을 끝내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바로 노아를 통해서 시작하시죠. 노아는 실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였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운 자였고 하나님의 친구와 같은 인생의 주인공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노아에게 자신의 마음을 표현하셨고 홍수 심판의 계획을 말씀하셨고 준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무도 관심 두지 않는 상황 속에서도 노아는 하나님에게 귀를 기울였고 순종하고 실행에 옮겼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심판이 임했고 그 심판 속에서도 노아와 그의 가족은 살아남게 되었죠. 노아 시대의 시간표를 우리 시대에 적용한다면 우리는 지금 어디쯤에 와 있을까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이 세상에 퍼져 있는 죄악들은 아직 참을만 하신가요? 하나님의 아들들이지만 사람들의 딸들과 함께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하며 어떤 결정과 행동을 하면서 살아가야 할까요?